안녕하세요. 늘베리팜 블루베리입니다. 지금 저는 겨울 전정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최근에 통영에서 하우스 10동 블루베리 한 4000주 가지치기를 끝내고 여기는 고성의 제 농장에 이제 가지치기를 시작했습니다. 요 고성에는 하우스 블루베리가 한 1200주 있고 노지가 한 2000인데 노지는 뭐 크게 손을 대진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가지를 어느 정도 쳐봤는데 한 2kg 정도 수확한다 생각하고 결가지를 남기고 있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니까 결가지를 한 40, 50개 정도 남기면 딱 되겠더라고요. 결가지 개수를 얼추 맞춰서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이 나무를 쳐본다고 생각할게요. 그러면 제일 처음으로 하셔야 될 거는 일단 앉아서 밑에서 위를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저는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밑에서부터 좀 쓸모없는 잔가지들 다 쳐주는 겁니다. 이게 서서 하면은 약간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일단 이런 식으로 앉아서 밑에서부터 위로 좀 쳐가는 방식을 저는 선호하고 있습니다. 바로 앞에 앉으셔가지고 밑에서부터 장가지랑 좀 쓸모없는 장가지랑 그리고 내향지라고 나무 바깥에서 안으로 향하는 가지들은 다 쓸모없는 애들이거든요. 예를 들면 이런 애죠. 얘 같은 경우는 밖에서 지금 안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얘는 결국엔 나중에 수확할 때 여 안에 갇혀가지고 그 열매를 잘 확인도 안 되고 그 열매를 달고 있는 결과지나 열매나 다 해를 잘 못 받아서 결국에는 잘 안 익고 상태가 좀 부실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내향지들은 다 쳐주는 게 좋습니다. 안쪽으로 향하는 가지는 다 쳐주고 장가지 다 쳐주고, 일단 이 두 개만 해놓으면은 얼추 결가지 정리가 좀 절반 이상 되거든요. 일단 제가 그 두 개를 다 해보겠습니다.
일단 얼추 밑에서부터 좀 장가지랑 안쪽으로 향하는 내향지 먼저 다 쳐줬고요. 그 이후에 어떻게 할 거냐면, 이후에는 이제 쓰셔가지고 위에서 그 결가지 개수를 좀 조절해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래도 한 결과 모지에서 결가지가 평균 2개, 약간 결과 모지랑 결가지가 엄청 튼실하다 그러면 한 3개까지 남겨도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부실하면 1개 정도. 그래서 평균 2개로 잡고 있습니다, 저는. 네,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나무 하나를 가지치기를 완료하게 됩니다. 아까 제가 말했듯이 결가지는 한 결과 모지당 평균 2개. 여기 결과 모지고 이게 결가지거든요. 꽃눈이 달리는 가지가 결가지인데 이걸 평균 2개로 저는 잡으면 되겠더라고요. 요 팔띵, 요 나무가 팔띵이라는 품종인데 그래도 꽃눈이 엄청 잘 오다 보니까는 약간 꽃눈 그런 걱정하면서 가지를 치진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결가지 보면은 꽃눈이 엄청 많잖아요. 팔띵이 약간 꽃눈이 좀 엄청 잘 오는 품종이어가지고, 그리고 품종 특성상 결가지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 가지치기 할 때 약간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자, 한 나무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앉으셔가지고 속에 있는 장가지랑 내향지 다 치기. 자, 일단 밑에서부터 내향지랑 장가지 다 쳤으니까 이제 쓰셔가지고 위에서 결가지 개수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얼추 가지치기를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냥 저만의 노하우였고요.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약간 각자만의 편한 스타일도 있을 거고, 그리고 품종 특성마다 또 가지치는 방법이 다를 수도 있어요.
그걸 또 유의하셔야 되니까 그 품종 특성에 맞게 방법을 좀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는 매년 5000주 넘게 계속 가지를 치고 있으니까 약간 저만의 노하우가 생긴 게 이 방식이거든요. 올해는 거의 총 한 7000주 쳐야 되는데 지금 이미 4000주 넘게 쳤고 한 3000주 정도 더 남았는데 저는 이 방식으로 계속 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다들 이제 겨울 전정 잘 시작하실 텐데, 뭐 노지 분들은 약간 지금 하시면 이르실 거고, 하우스 분들은 지금 얼추 다 치신 분들도 계시고 막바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들 가지치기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